안녕하세요. 저는 EBS 모여라 딩동댕과 뮤지컬 번개맨의 비밀의 마리오, 번개맨보다는 덜 유명했지만 우리 친구들이 아주 많이 좋아해줬던 마리오로 출연했던 배우 유수호라고 합니다. 저는 22년 서울시 중부기술교육원 글로벌 조리과를 우수한 성적으로 수료했습니다. 그동안 20년 넘게 방송 일을 했지만 코로나 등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해서 스스로 멈추게 됐고요. 무언가 새로운 일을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졌는데 그 시기에 글로벌 조리과를 알게 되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주간에는 현재 일을 하고 있어서 일과 교육을 병행하기 위해 글로벌 조리과 야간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야간 교육은 6시 30분부터 9시 40분까지 약 3시간 정도 진행되며 개인 실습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식 조리기능사 31가지, 양식 조리기능사 30가지, 중식 조리기능사 20가지 실기 종목과 심화학습 등을 배웠는데요. 다양한 요리를 교수님들의 시연과 설명을 듣고 하루에 2가지씩 교수님들의 피드백을 받으며 매일매일 열심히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최대한의 효과를 내기 위해 정규 수업 시간 이외에도 시간을 할애한 편이었거든요. 그 결과 한식과 양식을 필기와 실기 모두 원패스하고 지금은 중식 조리 기능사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현장에서 경험을 해보고 싶고 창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정신적으로 지치고 위로가 필요한 분들이 많잖아요. 그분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맛있는 한 끼와 따뜻하고 유쾌한 대화가 오가는 심리치료식당 같은 걸 창업하기 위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전 음식에 관심도 없고 농담처럼 항상 말하는 건데 사과 한번 깎아본 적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아마 동기들 중에 음식에 대한 인식과 기능이 제일 부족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목표를 잡고 그냥 집중해서 열심히 하니까 되더라고요. 저 같은 사람도 했으니까 후배분들도 글로벌 조리과 교수님들을 믿고 의지를 갖고 집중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면 좋은 성과 있으실 겁니다. 조리사를 꿈꾸는 분이라면 꼭 중부기술교육원 글로벌 조리과에서 요리를 시작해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 고맙습니다.